아멘. 지난밤에 어, 제가 음식 쓰레기통을 들고 밖에 나섰습니다. 그러니 어, 벚꽃이 참 아름답게 팝콘이 마치 맺혀 있듯이 가지마다 어, 피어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바람이 부니까 살랑살랑 부는 바람에 그 벚꽃들도 여지없이 쫙 떨어져 내려 떨어진 것을 보면서 마치 눈 내린 것처럼 이쁘더라고요. 근데 벚꽃이 언제 이렇게 피었나 이렇게 참 인지가 얼마 안 됐는데 금세 또 지더라고요. 참 때마다 하나님께 아름다운 이런 광경을 보게끔 하시는데, 그걸 보면서 마치 우리 인생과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름답게 피고 또 의미 있게 피는 것 같은데 그냥 바람 불면 한순간이다. 그 한순간 가운데서 정말 의미 있고 진짜 가치 있는 그러한 인생의, 인생은 무엇일까 생각해 보면 정말 하나님을 아는 것이 참 인생에서의 가치이고 의미라고 생각을 합니다. 즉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존재들이죠. 우리, 어, 우리나라 역사를 반만년 그 유구한 역사라고 말하면서 이렇게 칭송하기도 하고 자랑하기도 하고 그렇게 말을 하잖아요. 반만년, 오천년의 역사. 기나긴 오래된 유구한 역사라고 어, 자랑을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그야말로 경점과 같은, 정말 밤의 한숨과 같은 그러한 시간밖에 안 되거든요. 우리는 길게 느껴지고 유구한 역사라고 자랑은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즉 시편 구십 편 사 절의 말씀에 나와 있듯이 주의 목전에는, 하나님 앞에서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순간 같을 뿐임이니이다. 밤의 한순간, 바로 경점이란 말이죠. 천년이 지나간 어젯밤과 같다. 하나님 앞에서 시간도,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는 어떤 것도 어, 의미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스스로 의미를 부여하시고 가치를 부여하시는 것은 바로 하나님 형상 가진 우리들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요, 굉장히 나라는 존재가요, 정말 하나님 앞에서 의미가 달라지는 거예요. 존재 자체가, 그리고 존재 이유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을, 하나님이 없다 말하는 그러한 악인들을 두고 시편 일 편 사 절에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악인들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 그 겨 아십니까? 아시죠? 겨. 굉장히 뭐 보일 듯 말 듯한 아무것도 아닌 그런 존재거든요. 그 겨와 같다. 바람에 휘 날리면 그냥 흩날리는 겨와 같다. 그냥 바람 술 불면 떨어지는 벚꽃. 그냥 정말 아름답고 허, 막 의미 있는 것 같고 뭔가 가치 있는 것 같은데 그냥 바람 불면 한순간인 그러한 인생들일 뿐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시고 또 하나님을 만나는 그 길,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믿게 하시고 그 하나님이 임마누엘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정말 나의 의지로 내 머리로 누가 알려줘서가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정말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을 알게 되고 또 하나님을 알고자 이 자리에 새벽 예배로 또 수요 예배, 금요 예배, 주일 예배 통해서 계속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나는 어떤 사람인지, 나의 의미, 하나님의 존재 이유, 하나님의 존재 가치, 나의 가치 계속 하나님께서는 알려주시죠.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이해가 안 되는 것이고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이 모든 것의 근본이거든요. 사람들은 묻습니다. 인생이 어디서부터 와서 어디로 갈까? 하나님부터 와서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하는 것이 인생들인 것입니다. 사람들이 모든 지혜와 지식을 다 한데 모아서 우주의 신비를, 우주의 비밀을 알고자 파헤치고자 하거든요. 그 우주의 근본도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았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았는데 이것을 모르니 헤매기도 하고요. 딴 데서 답을 찾기도 하고요. 계속 뱅뱅뱅 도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유를 알고 있고 존재의 의미를 알고 있고 근본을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바로 나의 그리고 우리들의 인생의 의미, 가치, 이유들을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바로 우리의 본분이죠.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손수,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그런 존재들입니다.
그저 찬송만 받기 위해서 만들어 놓으시는 그런 존재들이 아니고요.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고요. 하나님과 함께하고요. 동행하고요. 하나님으로 하여금 즐거워하고요. 하나님 또한 나로 하여금 우리로 하여금 즐거워하시고요. 그렇게 하나님의 형상 가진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렇게 우리를 지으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본분이에요. 유의이며 근본인 것입니다. 의미이기도 하고요. 가치이기도 하고요. 근데 이것을 모르니 하나님이 없다 말하고 하나님을 보여봐라 오히려 반문합니다. 많은 사람들이요. 이사야서 사십이 장 팔 절에 보면 나는 여호와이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은 그 영광과 찬송을 빼앗기지 아니하시는 분이거든요. 그런데 시대는 정말 점점점 완악해지고 강팍해지고 그 죄가 하늘을 정말 찌르는 듯한 그런 범죄하는 세상 가운데 너무나 안타깝게도 크리스천이라고 말하는 그 가정 배경에서 자라났던 어, 한 인물이, 그 진이가 이야기했죠. 이번 주에 어, 대표 포럼을 하면서 진이 렘넌트의 그 시선에서 봤을 때에 이 요즘에 유행하는 그 노래, 한 가수의 노래가 굉장히 그 한 번 딱 들었을 때 각인이 되더라 하는 그 내용이 전 들어보진 않았는데 기분이 나쁠까 봐. 그 자기는 크리스천인데 이 하나님을 욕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하나님을 찬송해야 되는 그 존재가 하나님을 비방하고 모욕하는, 하나님 이름을 수치를 당하게 하는 그런 노래 가사말과 멜로디를 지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게 굉장히 이슈가 되나 봐요. 어, 젊은 세대 가운데서 전 세계적으로. 그래서 굉장히 뭐 누가 칭찬하고 굉장히 막 그렇게 높이 그런 가치를 부여하는 것을 봤는데, 어, 그런 이야기를 듣고 그런 문화들을 봤을 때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반감이 드십니까? 아니면 아이고 어떡하노, 요즘 세대가 이렇게 물들면 어떡하나, 그런 생각이 드십니까? 오히려요, 하나님은 그 영광을 뺏기지 아니하시는 분이시거든요. 근데 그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그런 사람들을 보고요, 반감을 가질 것이 아니고요, 그들을 살려야 됩니다. 그들은 모르거든요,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지. 그렇기 때문에 눈에 안 보이니까 욕하기 쉽죠. 또 눈에 안 보이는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들을요, 모욕하기 쉽죠. 이 교회를요, 욕하기 쉬워요. 그 문화를 하나님을 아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예배하는 우리들을 문화가 싸잡아서 욕을 하고 수치를 당하게 하고 모욕하며 그러한 것으로 자기들은 하, 막 조롱하는 것으로 즐거워하고 모욕하는 것으로 막 즐거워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사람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은 경전과 같은 인생이라 말씀하십니다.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고요, 하나님께서 분노하시면, 분을 발하시면 아무것도 아닌 존재들이거든요. 그러나 그들 앞에 우리가 섰을 때에 정말 하나님을 노하시기, 하나님께서 그들을 향해서 노하시기 전에, 벌하시기 전에 정말 그들을 살려내야 되는 것이 우리의 임무예요. 오히려 그들을 보면서 우리가 측은하게 여기고요. 아, 하나님을 모르니 좌우 상아래 정말 아무 구분도 없고 구별남도 없고 죄수도 없고 무질서하며 사단에게 종되고 포로되고 노예되어서 그야말로 주인 행세하는 사단을 칭송하고 찬송하는 정말 그 존재와 의미와 가치를 잃어버린 저 사람들을 살려내야 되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그들을 향해서 보내신 이유예요. 전도자 용환수 목사님께서 말씀하시죠. 몇 년, 많은 시간이 지났어요. 제가 몇 년 전에 어, 문화가, 특히 영화계가 교회를 욕하고 기독교, 하나님을 비방하는데 앞장서서 영화를 만들어내는 것마다 상을 받게 된다. 상을 받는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한국 감독이 교회, 성도, 하나님, 예수님 이것을 은근히 조롱하고 비방하고 그렇게 수치를 모욕을 주는 그런 영화들 주제들을 보면서 어, 실제 상을 많이 받거든요. 그러한 문화와 그러한 시대 속에서 우리는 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오히려 핍박받는, 핍박을 받고 모욕을 당하고 수치를 당하고 조롱을 당하는 것 같으나 그들을 살려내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주인이 되는 것이 하나님이 아니라 사단이, 마귀가, 귀신이 거기에 속박되고 거기에 매이고 종루당해서 그 영을 받아서 하나님을 욕하고 그 지혜를 받아서 사단의 지혜를 받아서 앞장서서 이 기독교를 욕을 하니 그들에게 있어서 구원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바로 우리들 통해서 그들을 살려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만큼 정말 하나님은요, 광대하신 하나님, 나의 창조주요 나의 그리스도시며 나와 함께 하시는 이 하나님을 내가 평상시 누리고 알아가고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찬송하는데 그치는 것이 아니고요, 이 하나님을 어떻게든지 어떠한 수단이든지 어떠한 방법이든지 그들을 살리고 증거하고 말하고, 그래서 이들이 눈이 가려져서 못 볼 뿐이거든요. 귀를 닫고 마음을 닫기, 닫은 상태에서 못 들을 뿐이에요.
어떻게든 이들과 관계하고요. 이들을 향해서 오히려 우리가 기도를 해주고요. 이들을 향해서 축복을 빌고요. 이들에게 나의 그리스도가 그들의 그리스도가 되도록 증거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이유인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를 먼저 보내셨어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를 먼저 구원해 내셨거든요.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믿게 하셨어요. 증인을 세우시기 위해서. 이 일을 위해서 우리 유럽 선교 캠프팀이 또 유럽으로 갑니다. 이탈리아, 영국, 독일 순회하면서 또 여러 현장들을 보겠죠. 하나님이 없다 말하는 그 현장, 또 하나님을 착각하고 틀린 복음, 다른 복음, 비슷한 진리, 오묘하게 섞인 그것, 애초에 처음부터 달랐던 것으로 사람들을 현혹하고 사람들의 마음을 완전히 장악하고 있는 그 현장, 우리 선교팀이 갔는데 그 걸음걸음마다 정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지키시며 또한 성령께서 가르치시사 정말 복음 들을 자들을 만나게 하시고 또한 눈이 가려지고 지혜가 어둡고 마음과 귀가 닫혀있는 그들에게 성령께서 미리 들어가셔서 역사하셔서 정말 살려내는 그러한 순회 캠프팀으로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옵소서. 이 시간 이 밤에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이제 아침에 출발하시겠죠. 목사님을 비롯하여서 우리 장로님들과 권사님 가시는데 전도자의 발걸음입니다. 많은 것을 보고 여러 것을 보겠죠. 그리고 또 이 가운데 정말 나는 어떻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사 이 하나님을 그리스도를 통해서, 오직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하셨고 알게 하셨을까? 정말 그 은혜를 더 누리시겠죠. 정말 그 가는 길에 전도자의 발걸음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해 달라고 시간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또한 하루라는 시간 가운데서 경점으로 지나치는 것이 아니라 나를 경점과 같은 인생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영원까지 계신 하나님께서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그래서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하도록 우리를 축복하셨습니다. 우리 입술의 고백이 광대하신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그리스도, 그 하나님께서 나의 참 주인 되심을 고백하고 누리며 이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찬송하는 정말 그런 하루로, 또한 이것을, 이 사실을 모르는 자들에게 호남과 세계의 후대 앞에 이 사실을 증거하는 증인으로 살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합심하여 기도드리겠습니다.